입춘 한파가 이번 주 내내 이어질 것으로 보이는 가운데 내일 서울 기온이 이번 겨울 최저인 영하 13도까지 떨어지며 추위가 절정에 달할 것으로 보입니다. 제주도와 서해안에는 모레까지 많은 눈이 내려 쌓일 것으로 보여 주의도 필요한데요. 취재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김민경 기자, 한낮은 지금도 꽤 추운데요. 내일은 더 추워진다고요.
네, 한낮인 지금도 서울 기온은 영하 2.5도이고 강한 바람 탓에 체감온도는 영하 7.7도에 머물고 있습니다. 북서쪽에서 상층 기온이 영하 40도에 달하는 강한 한기가 내려왔기 때문인데요. 내일은 기온이 더 내려가 서울 아침 기온이 이번 겨울 들어 가장 낮은 영하 13도, 체감온도는 영하 20도까지 떨어질 걸로 보입니다. 전국적으로도 영하 10도를 밑돌 걸로 예상되는 가운데 강한 바람에 체감온도는 더욱 낮겠습니다. 이에 따라 서울 북동부와 경기 동부, 강원, 충북 북부와 경북 북부에는 한파 경보가, 서울 남서부와 경기 서부, 충청, 영남, 호남 일부 지역에도 한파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 이번 입춘 한파는 내일과 모레 절정에 달하겠고 이번 주 내내 강추위가 이어진 뒤 다음 주 화요일쯤 평년 기온을 회복할 전망입니다.
네, 추위와 함께 서해안에는 많은 눈도 예보됐다고요.
네, 강한 찬 공기가 서해를 지나면서 눈구름이 발달하기 때문인데요. 오늘 아침 제주도에 먼저 유입된 눈구름이 오전에는 호남 서해안까지 확대됐고 지금은 충남 서해안에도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제주도와 호남 서부, 충남 서해안에는 대설 예비특보도 내려졌는데요. 모레까지 제주 산간에는 40cm 이상, 충남 서해안과 전북에도 많게는 25cm 이상, 전남에도 5에서 15cm의 많은 눈이 내릴 걸로 보입니다. 특히 내일 충남 서해안과 호남 서부에는 시간당 1에서 3cm의 강한 눈이 집중적으로 쏟아지는 곳도 있을 걸로 보이는데요. 산간과 일부 내륙에는 여전히 눈이 쌓여있는 가운데 또다시 많은 눈이 내릴 걸로 예보된 만큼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사전에 철저한 대비가 필요합니다. 또 강추위 속에서 내린 눈이 바로 얼어붙어 도로가 미끄러워질 가능성이 커 빙판길과 도로 살얼음에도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과학기상부에서 YTN 김민경입니다.